아자스.
이러리러리러리
누구야, 너 누구야? 너야?
나 남아요.
비행기 타고 가요. <laughs> 저희는 지금 빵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말 좀 해. 아, 뭔 말을 해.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죠? 빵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샌드위치도 2개나 사줬어요.
왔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와.
안녕. 오빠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아, 이렇게 어색해 나 이런 거.
<laughs> 왜 다 조용해? 저희는 계양산을 가기 위해 계산역으로 왔고 화장실 가려고.
안 하니까 세핑이야.
진짜 이거 유튜브 할 거야?
하고 있잖아. 하고 있잖아.
등산하고 내려왔어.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죄송합니다.
나 오늘만을 기다렸어.
이게 무슨 샌드위치인가요?
크랜베리 치킨 샌드위치. 아, 이런 거 하지 마, 나.
<laughs> 이게 무슨 봐, 민정 오빠 나오잖아.
BLT 샌드위치고요.
오빠도 재능 있다.
BLT.
BLT. 두둥 계양산 가는 길. 두둥 계양산 가는 길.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고. <laughs> 가자 가자. 비상하는 천년의 꿈 계양산.
망했다. 좆됐다.
와우. 계양산 정상 벌써 보인다.
뭐야?
<laughs> 야, 안 가도 되겠다.
계양산은 계단이 엄청 많대요.
계단 몇 개 정도 되나요?
아, 1800개예요?
진짜요?
50 몇 개인데?
아,
제가 하나하나 눌러서 쳐보니까.
아, 네, 많이 높아요?
많진 않아요. 진짜 아니요, 낮아요. 진짜 진짜 계단, 예, 계단 많은 데는 오색.
진짜 계단?
정상까지 얼마나 걸려요?
사람만 타는데 제가 트레일러로 가면은 25분.
25분?
그리고 보통 사람들 가면은 1시간.
오.
그냥 설렁설렁 20대들 가면은 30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술 냄새나?
와!
진짜? 그 정도라고?
아, 이거 허걱대는 거밖에 안 찍힐 것 같은데.
<laughs> 내 엉덩이 찍으면서.
아, 맞네.
우와, 오빠 엉덩이 자국 남았다.
예쁘죠? 여긴 계양산입니다.
뭔 쓰잘데기 없는 소리야 또.
화이팅!
카메라 의식 안 해야 된다.
어떻게 하네?
아, 나 먼저 안 갈래.
뭐야? 왜? 내가 1등이다!
계양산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중간중간 계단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자스! 아자스 하나 둘 셋. 아자스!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자스! 정상이 보인다. 안녕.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느낀 듯이 되게 되게
뭐야, 그게?
느낀 듯이 느낀 듯이 느낀 듯이 되게 되게 하 하 하. 느낀 듯이 되게 되게 빰 빰마마시타. 내려가자.
나 지금 약간 왜 태어난 것 같지 않아? 아, 나 왜?
괜찮으세요?
등산 끝나고 규리 집에 씻으러 가고 있어요.
상욱이한테 연락했어?
야, 이거 잘라야 돼 그럼. <laughs> 안 잘라야지. 상욱이 형은 규리랑 헤어진 전 남자친구. <laughs> 여기 끼끼기와 끼룩이 구독. <laughs> 내년 30과 내후년 30.
이.
여기는 임학이랍니다. 임학이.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힘들어?
안 힘드냐 그럼?
얘 땀 흘린 거 보세요. 이나 이나. 내가 먹는 것만 아, 여기 끝에서 조용히 먹어.
그래서 몇 개 나왔어?
어서 와라. 중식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 <laughs> 와, 중식이 너무 폭력적으로 나. <laughs> 아, 미안.
안 돼.
아, 미안해, 미안해. 자세 개웃겨. 이러고. <laughs> 보복 자세로.
뭐가 나? 제가 나 중미나.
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럼 뭐 시켜?
근데 2차 간다고 계속.
아, 그래? 아, 대 시키자.
근데 우리는 6명이야.
대 그거 시키자.
쟁반국수 소?
3,000 차인데?
쟁반국수 대?
오케이. 대대.
진로 한 명.
아, 오.
저희 20살 후반. 신분증 검사해.
아, 야, 효소 좀 하나 줘.
아, 효소. 저희 많이 먹으려고 효소 갖고 왔어요.
효소.
근데 이거 유통기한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모르겠다.
국물 바로 효소고요. <laughs> 11월 8일인데 저희 11월 10일 월요일부터 공부 진행하거든요. <laughs>
어때?
뭐야?
나 아침에 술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졸음껌 가져오는데 봉지가 없어서 여기에 갖고 왔어.
네가 쟁반국수 비비는 줄 알았어.
<laughs> 비비면 되겠다.
진짜 다르다.
족발 먹을 거 생각한 거야? 진심으로 약간 뭔가 감명받은 표정인데.
감명 깊게.
감명받게.
감명받은도 맞다.
언니, 틴트 색깔 뭐예요? 디올 524.
우와, 저쪽 신사분이 보내셨습니다. 저쪽 신사분이 보내셨습니다. 와, 콩나물국에 한잔해야지. 아자스.
고생했습니다, 계양산.
지금 시간은 2시. 이건 뭐지? 아, 내 앞접시구나. 오잉? 갈고리. 갈고리.
친구들이 제 유튜브.
갈고리. 왜?
야, 너 묻는다. 꺾어 먹어라.
뭘 봐요? <laughs> 저 어깨 운동하는데.
몇 세트 하세요? 루틴 좀 알려주세요. 오빠가 제일
맞아. 나를 이렇게 긁긁 긁어.
아, 내가 보니까 이거 한번 하려고 미기 혼자 웃고 있어. 나 여기 뭐 묻었어? 왜 이렇게 간지럽지?
얘 뭐 묻었나요? <laughs> 어, 머리카락 있다. 오, 됐어? 됐어. 오, 우리 완전 밟았어. 여기 이름이 적돌이거든. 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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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돌이.
여자 유튜버 3명이서.
아, 어지러워.
아, 이렇게 쫄지.
와, 이렇게
나 좀 이따 올려도 돼? 너 완전.
지랄이 좀 많은 편.
맞아. 약간 뭔가 그 지랄 많은 개 새끼.
맞아? 치와와?
아, 치와와. 나는 약간 도베르만. 으이.
아, 도베르만 같지 않아, 진짜?
닮았어? 으이, 도베르만. 이 족발 너무 맛있는 거?
진짜 장.
한모한다.
이 뭔데? 이라이라. 이라이라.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이라이라.
슬로우 버전.
얘 이 수술은 태어나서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야. 재배치를 해주는 거니까.
애교살 좀 하고 싶어.
근데 없어지는 거야. 여기 지방을
제 몇 년 차인지 모르겠지만 아이도 눈으로 봤을 땐 너는 없어.
뭐 씨발.
아니, 안 닮았어.
나는 항튜브 닮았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맞아.
이정 느낌이야.
아니야?
사람들 연예인 보는 눈이 없다.
이정재.
내가 여기 1955년, 1986년.
하나는 1986년.
바로.
독자님들 리정 닮았는지.
리정이에요.
이정인지 이정재인지 투표해주세요.
안 닮았어.
아, 씨발.
근데 내 중지 되게 길다.
손가락이 길어, 손가락이 길어.
좋댄다. 나 그냥 손이 커.
우와, 엄청 길다.
우와.
어, 뭐야, 오빠 왜 이렇게 손이 짧아? 네?
아, 이은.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번 해줘. 사랑해요.
하지 마.
한 번만 해.
한번 해줘.
하지 마.
한번 해줘.
너 김고은이라고 생각하라고.
우와, 수염.
아이,
병신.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 콧구멍을 파. 그래, 그럴 줄 알고 내가 코털 밀고 왔어.
있어 보였나 봐.
코털 밀고 왔어.
코털 밀고 왔어.
진짜?
수염 안 깎고?
수염 깎은 거야.
우와.
컷.
씨발, 야, 평생 사이좋게 지내자.
아, 너 땀 닦았지?
아, 시켜. 사이좋게 지내자.
12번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거야?
몰라.
저희는 지금 술이
힘들거든. 카메라 앞에서 아가를 터는 게.
술이 좀 취해가지고 볼링장 가고 있어요. 술 좀 깰 겸 저희가 3차가 중코거든요.
3차도 가야 돼.
네, 3차 가야 돼요. 우리 쫄?
아, 근데 하얘지는.
너 비비 발랐어?
아, 그래 수염 때문에. 선크림이
선크림이 안 지워져, 수염이. 근데 비비는 지워져. 비비는 지워지지.
수염이 지워진다고?
어, 비비는 거의 지워져.
너 레이저
아, 지금 안 발랐지. 지금 안 발랐지. 지금 소개팅이 아니잖아.
빨리 개빨라 개빨라.
소개팅이야, 씨발. 너 누구야? 너야 소개팅.
나 남아요. 남아요. 괜히 몰리니까 짜증나서.
그러니까.
니 누군데?
랄라랄라.
멋있어 멋있어 찡찡 언니 멋있어.
멋있다.
아, 멋있어.
맞수를 해가지고
전 취했답니다.
한쪽으로는 예쁘게 안 보이겠네. 개지. 개지. 얘라.
에이. 에이.
못하면 어때? 준코에서 보여주면 되지.
근데 원래 나 우리 약간 중고스타일 춤추러 오면 돼요. 그래? 춤추러. 와, 블랙 그린이야 지금. 야 카메라 보지. We are in your baby. Go! 아, 이게 쓱쓱 김치 쓱쓱.
네가 필요할 때만 어우 씨발 너 반사오잖아. 이제 내가 너를 용서할래. Hit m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Ay, ay, ay. One more time. Ay, ay, ay. 미안해.
입술 울어야 돼. 입술 돋보인다. 필름 맞은 거 돋보인다.
응, 꾸요.
자, 상욱이 형 등장해주세요.
한잔하자.
자자.
했어. 미안하지만.
아, 그래?
따라 규리가 하라면 해야지.
어떡해 눈물 나니까 안 멈춰.
아니 일단 먹고.
야!
아니 일단
눈물에 트림이
아, 일단 먹어.
잘 찍고 있지?
아이고야.
지금 내 유튜브 보고 있는 교동이 연락해요.
아무도 전화를 쳐 안 받아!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내가 못된 자 어떤 사람이 일반인 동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 너무 두려워. 매일매일 너무 두려워.
아유 씨발.
자신을 가도 당신을 가도 가도 외톨이.
진짜 외톨이. 진짜 외톨이. 진짜 외톨이. 진짜 외톨이.
바람이 변해 울어도 내 품 안에서 그 마음 울게 해요.
와 씨발 이겼다. 와 씨발 이겼다.
너 너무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하냐?
찌발랐다 찌발랐어.
미쳤냐? 출연명 Let's go! 놈의 길을 어디에서 방출하는 생각.
너 연예인이야.
어기저기요 is the truth. 어기저기요 정말 어기저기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잠깐만 가는 자신
몰라.
지금 본가에서 쉬고 있는데요. 목소리도 안 나오고 다리도 너무 아프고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됐지? 눈 아래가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하루 논 건데 너무 힘이 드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자스.
항튜브 첫댓구알.